니엘 군이 정답이 아닌 걸 골라주셔야 되는 겁니다.
네, 그럼요.
요걸 맞힐 경우에는 제가 간식을 10,000원어치 사오도록
먼저 기회를 드리는 겁니까? 니엘 군한테?
예, 아니, 니엘 군에게 고를 기회를 드려야죠. 전 정답을 알고 있어요.
근데 니엘 씨 아까 틀렸는데 괜찮아요?
네. 저요?
네.
언제요?
못
니엘 군에게 어떤 힌트를 드려야 될까요? 힌트를 좀 드릴까요?
네, 살짝만 주세요.
하하, 근데 사실 어떤 힌트를 드려야 될지 모르겠네.
네.
두 분의 공통점이 거의 없어요. 지금 좀 느낌이 두 분은 확실히 다릅니다.
맞습니다. 확실히 다릅니다.
예, 예. 근데 확실한 건 두 분 다 좀 섹시한 이미지도 있고, 좀 이쁜 이미지도 있고, 뭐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추는 두 분 다 이미지가 좀 강합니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또 하나 좀 다른 건 지연 씨는 좀 더 연기 쪽에도 좀 도전을 하고 있고, 예은 씨는 좀 영어 실력이 뛰어나서 미국에서 그렇죠.
약간 똑소리 나는.
좋습니다. 좀 지연 씨는 귀여움 쪽이라면 예은 씨는 좀 현모양처 스타일이 아닐까라는 생각.
매니저 나이가 어떻게 되죠?
평소 매니저 씨의 취향, 매니저님의 취향 혹시 아십니까?
네, 그럼요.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벌써 정답을 알고 있겠군요.
그럼요.
하지만 아닙니다. 더 이상 얘기하지 않아요.
근데 또 반전이 있을지도 몰라요.
자, 정답 골라주세요. 하나, 둘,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이게 매니저 <laughs> 형이 일부러 다른 걸 알려주실 수도 있는 거죠.
예.
아니요. 근데 그거를 믿으세요.
아니야. 그걸 믿어야 돼요.
믿어야 돼요, 니엘 씨. 그걸 믿어야 돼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매니저분이 저에게 얘기해 주신 그대로입니다.
지금까지 틀렸잖아요.
저희.
저한테는 항상 이분이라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오!
Yes! 아, yes! Yes! Yes!
예, 좋습니다.
아, 좋아!
매니저분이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네.
니엘 군은 모르고 있을 거다.
네.
아니요. 넘어가지 마세요. 신동 씨 말에 절대 넘어가지 마세요.
한마디로 매니저는 잘 몰랐던 거죠. 이걸 평소에 자기가 얘기했던 걸.
아, 그래서 제가 지금 속고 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아닙니다. 그냥 원래대로 얘기하시면 됩니다.
대부분은 진정성을 가지고 하는 게 정답이더라고요.
네.
네.
하나, 둘, 셋!
5번!
5번 티아라의 지연을 골랐습니다.
아, 예은 씨가 좋으시다.
난 4번이라고 생각했는데.
저는 지연 씨라고 생각했어요.
아, 진짜요?
네, 예은 씨가 오히려 되게 또 똑소리 나고 좀 현모양처 스타일이라 좋아할 것 같아요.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딩동댕이면 제가 간식을 사와야 되고요.
그렇습니다.
땡을 치면은 우리 틴탑의 니엘 군이 다음 주 2만원어치 간식을 사오셔야 됩니다.
니엘이 내 예언이 적중하면 어떡하지?
그러네요.
내 예언이
황스트라도다무스가
적중하면 나는 따로 가게를 낼 수밖에 없다 하였다.
제가 돗자리를 하나 선물하겠습니다.
아쉽지만 황제성 씨 축하드립니다. 이야! 맞췄어요!
정말!
예언을 설정했습니다. 이렇게 돼서 오늘의 간식은 니엘 군입니다!
아니, 와!
진짜 말도 안 돼요, 이거는.
우와!
<laughs>
우와!
분명히 형이 원더걸스에
예. 예, 뭐요? 다시 한번 좀 얘기해보세요. 예.
니엘아 울지 마.
분명히
<laughs> 잠깐만.
예.
이분을 좋아하신다 그랬어요.
자, 정답 확인 들어갑니다. 자, 아, 예.
내가 처음에 생각하는
남자의 마음은 갈대라고.
아, 예.
그게 아니라 제가 처음에 생각했을 때도 정답은 지연 씨였어요.
거짓말. 아유. 네.
왜냐면 이 중에서 약간 그 예은 씨 같은 경우에는 약간 사귀고 싶고 그런 이성 친구로서 진짜 완전 100%거든요.
네. 네. 자, 여러분께 확인 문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소시유나, 주얼리 예원, 원더 예은, 포미닛 현아, 티아라 지연. 이 중에서 같이 살고 싶은 건 지연이라고 정확히 저에게 문자를 주셨습니다. 다른 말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본인이 보기까지 다 만들어서 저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맞네요. 그래요.
이거는 형이 정말 이상형이라 그랬거든요.
네.
이상형.
근데 이상형은 가족이 되면 안 되죠.
그렇죠. 이상형 법적으로 이렇게 되는 거고, 지영군, 이렇게 가족이라는 건 태어날 때부터.
그래서 제가 이걸 지금 그래서 그랬는데.
아니, 니엘 씨를 놀린 거네요. <laughs> 매니저님이.
지영 얼마나 동생 삼고 싶어요.
니엘군 축하드립니다. 2만원 당첨입니다!
내 예언이 맞았다.